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아, 제 들어왔네요. 동생. 중학교 동생. 와! 중학교 동생이! 아, 잠시만요. 부활하고 올게요. 휴, 다시 왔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가볼게요. 아! 부활하고 올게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잠시만요. 자, 갑시다. 자, 빨리 한번 가볼게요. 뭐 사라지는 계단이어서 빠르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왜 중학생 동생이 왜 안 오죠? 자, 잠시만요. 자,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고, 여기고, 이것만 깨고 올게요. 자, 이건 깼고요. 빨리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중학교 동생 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자, 갈게요, 이제. 후, 떨어질 뻔했네요. 자, 빨리 한번 가볼게요. 뭐야? 뭐였지? 뭐였지?
자, 여러분들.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자, 빨리 가볼게요. 이 빨간색에 타면 안 되는 것 같죠? 빨리 가볼게요. 자, 동생이 있네요, 여기에. 자, 빨리 가볼게요, 이제. 아! 동생이 저희 방해를 했어요. 예. 일단 살아나고, 오케이. 자, 살아났어요. 지금 와이파이가 좀 느린가 봐요. 제가 컴퓨터를 하고 있어서 손이 아픈가 봐요. 와! 푸아! 자, 살아는 났고요. 자, 빨리 한번 가볼게요. 자, 빨리 한번 가볼게요. 와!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